정지우는 신경 쓰지 말고.
엄마 아까 저 옆은 밀고 위는 남겨두나 봐.
야.
아니, 저거는 너무 밀면은
천천히 먹었나.
옆은
야.
얘 왜 자꾸 열 걸음씩 가는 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목이 침 안 뱉었나?
귀엽다.
뭐야? 여기.
열 걸음도 안 가는데도 뒤로 가야지, 니가. 이 먹이를 들고, 아니, 이거 들고 보여주면서 가야 돼. 보여주면서. 그럼 저리 가.
언제 먹이죠?
어, 줘, 지금.
응?
어, 한 열 걸음 정도에 한 번씩 주라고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 어, 여기.
아이고, 떨어졌다. 여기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아, 아, 아. 자, 언제 서 하나, 둘, 셋, 넷.
가로로 찍어, 세로 찍으면.